며칠 전에 올린 영상에서 제가 왜 플레이스테이션 5가 아니라 엑스박스 시리즈 X를 먼저 구매하기로 했는지 그 이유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했었고요. 정말 많은 분들이 영상을 봐주셨습니다. 먼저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직까지 그 영상을 보시지 못한 분들은 우측 상단이나 설명란에 링크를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개인적으로 플레이스테이션 5에 비해서 엑스박스 시리즈 X가 가지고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디자인도 성능도 아니라 마이크로소프트가 이번에 아주 강력하게 밀고 있는 게임 패스라고 생각합니다. 게임기를 구매하고 마음에 드는 게임을 추가로 구매해서 플레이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했던 지금까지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뒤바꿀 수도 있는 마이크로소프트의 강력한 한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제가 플레이스테이션 5보다 엑스박스 시리즈 X를 먼저 선택한 이유도 바로 이 게임 패스 때문입니다. 이 게임 패스라는 새로운 개념의 서비스는 한마디로 표현하면 넷플릭스와 같이 월 정액으로 게임을 구독할 수 있는 서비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월 정액 요금 16,700원을 지불하면 100여 개의 콘솔, PC 게임을 자유롭게 설치하여 플레이할 수 있을 뿐 아니라 클라우드를 통하여 핸드폰으로 언제 어디서나 이 게임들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번에는 엑스박스 시리즈 X의 발매에 맞추어 마이크로소프트 All Access라는 새로운 방식으로 차세대 게임기를 판매하는데요. 한 달에 월 정액 39,900원을 24개월간 지불하면 차세대 게임기인 엑스박스 시리즈 X의 할부 구매와 함께 그 기간 동안 게임 패스 서비스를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앞서 영상에서 저는 이것이 저에게는 거부할 수 없는 조건임을 밝힌 바 있습니다. 자, 그럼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이는 마이크로소프트의 게임 패스, 대체 무슨 문제가 있다는 건가요? 어쩌면 최악의 경우 게임 패스라는 것 때문에 게임이라는 취미 자체를 한동안 멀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대체 왜일까요? 궁금하시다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 채널에 처음 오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게임 패스, 어떤 점들이 게이머에게 득이 아닌 실이 될 수 있는지 그 단점들에 대해서 낱낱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패스가 가지는 첫 번째 문제점은 여러분들이 플레이하고 싶은 최신 게임이 얼마든지 등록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알려진 바로는 마이크로소프트사가 직접 유통하는 퍼스트 파티 게임들인 헤일로, 포르자, 기어스 시리즈 등의 신작은 새 게임이 나오면 바로 등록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서드 파티의 게임들은 엑스박스 시리즈 X나 PC로 출시가 된다고 하더라도 반드시 게임 패스에 포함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따라서 본인이 플레이하고 싶은 게임이 게임 패스에 포함되지 않을 가능성이 얼마든지 있고, 이 경우 매달 게임 패스에 돈을 이미 지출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게임을 추가로 구매해야 하기 때문에 오히려 추가 지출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있는 게임인 사이버펑크 2077 같은 경우 출시가 된 이후에도 언제 게임 패스에 포함이 될지 혹은 되지 않을지 알 수 없는데요. 이 게임을 차세대 기기로 하시겠다고 마음을 먹으셨다면 게임 패스가 있어도 출시 이후에 게임을 추가로 구매하셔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기약 없이 기다리는 수밖에는 없겠죠. 따라서 퍼스트 파티가 아닌 발매 예정작 중에서 본인이 반드시 플레이해보고 싶으신 게임이 있다면 추가 지출은 감안하고 게임 패스를 가입하셔야 실망하는 일이 없으실 것입니다.
게임 패스의 두 번째 문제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듯이 마이크로소프트는 게임 패스가 100개 이상의 게임을 지원한다고 매우 강력하게 마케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게임 목록을 직접 확인해 보시면 정말 많은 수의 게임들이 적어도 반 이상은 아마도 여러분이 돈 주고는 사지 않았을 인디 게임들임을 아실 수 있습니다. 모두가 우리가 알고 있는 triple A급 게임이 아니라는 말이죠. 그리고 포함된 기어스, 헤일로, 포르자와 같은 유명 게임들 또한 상당수의 구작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특히 서드 파티의 triple A급 게임들은 몇 년 전의 게임들이 올라와서 겨우 구색을 갖추고 있는 정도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 인디 게임들도 가리지 않고 해보는 것을 좋아하고 구작이든 신작이든 상관없이 즐기는 사람이니까 크게 문제되지 않지만 과연 여러분도 그러신가요? 어쩌면 100개 이상의 게임이라는 것의 뚜껑을 열어보면 여러분은 상당히 크게 실망하실 수도 있습니다. 게임 패스의 세 번째 문제점은 바로 등록된 게임이 언제든지 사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넷플릭스를 봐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떤 영화가 한번 등록되었다고 해서 넷플릭스에 계속해서 등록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게임 패스도 마찬가지인데요. 그러니까 게임 패스에 게임이 추가되기도 하지만 이미 등록되어 있던 게임이 빠지기도 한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하면 게임 패스의 라이브러리는 얼마든지 좋아질 수도 혹은 지금보다 안 좋아질 수도 있다는 뜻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점차 이 게임 패스의 라이브러리가 점차 나아질 것이라고 생각하는 편이지만 사실 아무런 보장이 없습니다. 플레이할 시간이 모자라서 엔딩을 앞두고 있는데 게임이 사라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나마 다행인 것은 게임이 게임 패스 라이브러리에서 빠질 경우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미리 공지를 해준다는 점과 패키지를 구매해서 이어서 플레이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여전히 게임이 언제든지 사라질 수 있다는 점은 마음에 걸리는 문제죠. 서드 파티 게임들 같은 경우에는 계약 상황에 따라서 언제든지 서비스 중지될 수 있다는 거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 자, 대망의 마지막 문제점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제가 영상을 만든 이유이며 가장 심각한 게임 패스의 문제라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생각하기에 게임 패스가 가지는 가장 치명적인 문제는 바로 100여 개나 되는 너무나 많은 게임의 선택권을 게이머에게 동시에 준다는 점입니다. 이게 왜 문제일까요? 왜냐면 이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게임 불감증에 빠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에뮬레이터 게임을 하시는 분들은 게임기에 full ROM set을 세팅해놓고 모든 세팅을 완벽히 해놨는데 이것저것 켰다 껐다 하다가 결국 게임은 즐기지 못하셨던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혹은 할인 때 구매해놓은 게임들이 스팀 라이브러리에 가득하신 분들이라면 게임 리스트를 바라보며 오프닝조차도 집중해서 보지 못하고 꺼버린 경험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반면에 한번 생각해보세요. 어린 시절에 단 하나의 게임팩을 가지고 마르고 닳도록 플레이했던 경험은 정말 정말 오래가고요. 이 게임에 온전히 집중해서 완전히 푹 빠져들 수 있었죠. 한 번에 한 개 혹은 두 개까지는 동시 플레이해도 제대로 즐기는 것이 가능한데 그보다 많은 숫자의 게임을 동시에 시작해버리면 결국 아무것도 즐길 수 없게 돼버립니다. 마치 10개의 책을 동시에 읽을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게임 패스 때문에 이 게임 저 게임을 켰다 껐다 하다 보면 게임 자체라는 것을 즐기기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전히 월 정액 요금을 계속해서 내야 됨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이것이야말로 제가 생각하기에 게임 패스가 가지는 가장 치명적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게임 패스를 제대로 즐기시기 위해서는 100개의 게임이건 200개의 게임이건 아무리 많은 게임이 라이브러리에 추가되어 있다고 해도 원칙을 세우고 한 번에 한 개나 두 개를 집중해서 플레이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실 준비가 되어 있나요? 지금까지 잘 알지 못한 채로 가입하면 큰 문제가 될 수 있는 게임 패스의 단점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나니 마이크로소프트의 게임 패스라는 서비스가 굉장히 나빠 보일 수 있는데요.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저에게는 게임 패스가 여전히 매력적인 서비스로 보이고요. 오늘 말씀드린 것들이 게임 패스라는 서비스를 가입하지 말아야 될 이유라기보다는 게임 패스를 가입하기 전에 본인의 스타일과 맞는지 반드시 확인해 봐야 할 사항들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과연 마이크로소프트의 게임 패스를 앞세운 새로운 전략은 게임 패러다임의 전환을 가져올까요? 아니면 또 하나의 실패한 전략으로 남을까요? 오늘 제가 정리한 내용들을 바탕으로 심사숙고하셔서 현명한 선택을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열심게임의 이박사였고요. 오늘도 즐거운 게임 라이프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